자, 그러면 여러분, 찬송에 중독이 되면은 마약 중독도, 알코올 중독도, 성 중독도 다 극복할 수 있어요. 왜? 마약이 가장 좋으니까. 그리고 알코올이 가장 좋고 중독될 수밖에 없어요. 그보다 더 좋은 게 있다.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임재에 중독이 되면 너무 끊지 말라고 해도 끊게 되는 거예요. 왜? 더 좋은 거 있는데 왜 더 나쁜 거에 매달리겠어요? 그죠? 그래서 찬양의 깊은 경지로 저하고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거기서 하나님 만날 거야. 우리가 그냥 이해가 가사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대상이 있잖아요. 그럼 하나님이 찬양하면 들으실 거 아니야? 그럼 들으시는 하나님이 내가 너 함께함을 우리가 느끼게 해줘. 그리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 마음에 평강과 기쁨이 임하면 찬양 중에 하나님이 거하신다고 했죠. 그러면서 거기서 치유도 일어나고 회복도 일어나고 기쁨도 일어나고 감사도 나오고. 문제는 하나님을 우리가 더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걸 더 사랑하니까 다른 거에 중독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은 너희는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래요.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다른 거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. 이걸 이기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더 힘들어. 마약이나 알코올이나 그런 성중독, 기타 모든 중독에, 스마트폰 중독도 모든 한 중독보다도 더 중요한 이 찬양의 깊은 경지로 들어가서 그 찬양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그게 참 제사고, 그게 참 중독이고, 참 자유가 있고 기쁨입니다. 파크하이츠 사는 형제들, 부모들이 그렇게, 또 우리도 그렇게 됩니다. 같이 읽어볼까요? 시작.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. 이는 그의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. 아멘. 두 가지, 또 세 번째 제사로 이제 제가 감사의 제사. 그다음 세 번째는 화목케 하는 제사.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 주에 제가 말씀, 다음 주에 사실 좀 얘기해서 이 말씀을 전하고, 오늘 간증과 연결돼서 찬양을 가르치고 성경 공부하면서 후에 오전에 나와 찬양 히브리서, 또 바로 앞에 히브리서 두 번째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우리 길진범 집사, 미연 집사, 길진범 집사는 박동화 목사님 성경 공부. 여러분, 프랭클린이 이런 말을 했어요. Tell me, 나에게 말하세요. And I may forget. 그러면 나는 아마 잊어버릴지도. Teach me, 나를 가르쳐 주세요. And I will remember. 그럼 나는 기억할 것입니다. Include me, 나를 포함시켜 주세요. 즉, 당신이 가르치는데 나를 포함시켜 주세요. 그러면 I will learn, 난 배울 것입니다. 위대한 말을 했어요. 1대1 제자 양육하면서 공부 마치고 세례받고 집사 되고 또 이제 또 큰 교회에서 선교 기회가 있어서 섬기고 있어요. 여러분, 프랭클린이 include me, 나를 포함시켜 주세요. 나 좀 가르쳐 주세요. 그런 말을 부드럽게 표현하고 and I will learn. 설교 아무리 들어도 한계가 있어. 또 배움이 필요해. 성경도 배워야 돼. 차곡차곡 하나하나. Include, 나를 포함시켜줘. And I will learn. 배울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우리 집사님께 장성해서 같이 왔는데 불구하고 앞으로도 믿음 안에서 잘 배우고 성경도 잘 배워야 돼. 여러분들도 잘 배워. 난 다 배웠어. 그러면 다른 사람 가르치세요. Teach, or learn, or teach. 가르치든지 배우든지 그러면서 신앙에 장성하시길 바랍니다.